안녕하세요. 소상공인 마케팅 전략가 황문진입니다. 최강의 고객모집 프로그램 부자코 솔루션 사용법 알아보기 영상 사 회차입니다. 지난 시간 삼 회차에서는 부자코 사용자에게 드리는 특전으로 마케팅 교육 수강권에 대한 안내를 드렸습니다. 부자코를 쓰시면서 마케팅 전문 교육도 무상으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 회차의 내용은 로그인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선 부자코 사이트를 접속해 보겠습니다. 부자코 사이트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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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보자 점 씨오입니다. 네, 부자코죠. 자, 부자코 사이트에 들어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이는데 먼저 가맹점 로그인을 합니다. 가맹점 로그인. 네, 가맹점 로그인. 저희가 드린 아이디 비번을 입력을 합니다. 아이디 비번을 입력을 하시고 로그인을 합니다. 자, 로그인 하는 방법은 이렇게 아이디 비번 로그인을 하고 가맹점 방으로 이동이 돼 있죠. 네, 가맹점 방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가맹점 방으로 이동을 하시면 개인정보 수정이 나옵니다. 먼저 저희가 아이디 비번을 설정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아이디는 변경할 수 없지만 비번 이런 개인정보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개인정보 수정을 누르셔서, 어, 상호 또 사업자 번호가 있으면 사업자 번호 넣으시고 이런 개인정보를 다 넣으셔야 됩니다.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런 이미지, 모바일 로고 이미지 같은 걸 넣으시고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문자 발송 번호 인증. 네, 본인의 핸드폰 번호를 넣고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온라인상에서 웹발신이 가능해집니다. 자, 문자 발송 번호 추가도 가능한데 이 추가는 그 유선전화, 사무실 유선전화 번호가 있으면 유선전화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로그인을 하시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제일 먼저 하실 게 개인정보 수정입니다. 본인의 비번을 여기서 변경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문자 발송 번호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핸드폰 번호 넣으시고 인증하기, 변경하기를 누르시고 아, 통신사별로 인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본인의 핸드폰 번호로 인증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유선 번호가 있으면 유선 번호를 넣으시면 됩니다. 자, 비밀번호 변경은 이곳에서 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비밀번호가 있으면 이곳에 입력을 하고 신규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이렇게 누르시고 비밀번호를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로그인해서 비밀번호 변경하고 문자 발송번호 인증을 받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문자 발송번호 인증까지 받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다음 오 회차에서는 전체 이 부자코 사이트 전체 구성을 한번 대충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오 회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